와, 엄청 어려워.
녹차 미로인데 제목 봐. 완전 무서워.
완전 무서워.
정글 미로 사 코스, 혹성탈출 오 코스. 완전 무서워. 출발!
출발. 삼 단계, 사 단계 다 있대.
Go go go! 우와, 여기 키가 다르네. 그래, 가보자. 우와, 진짜 여기 키가 다르네. 우와. 사람 소리. 우와. 우와, 여기다, 여기, 여기. 우와, 여기 진짜 어렵다. 그래. 길이 없대. 길이 없어요. 응. 있어. 그래? 근데 확실히 잘 만들었네. 이게 원래 사람 키로, 어우!
올라가면 어떡해?
장난 없다.
아, 아, 아,
우와. 우와.
거리 너무 무서워.
장난 없는데 여기는? 진짜. 사람 키보다 높아. 야, 여기 그때 거기랑은 다르네.
어, 어떻게, 어떻게. 그래, 결심했어.
아, 그게 아니라 그 내가 알고 있던 미로랑은 좀 달라.
응. 허리, 내 귀에서 계속.
가만히 있으면 돼.
좋아. 어? 나가는 거 아니야? 희망을 가져본다.
우와.
맞아?
아니, 잠깐만.
<gasps> 밀림이다, 밀림.
우와.
엄마.
여보, 일로 가봐.
나 일로 가보라고?
어, 걸러 갔다가 없으면 바로 나와. 여기, 여, 여기, 여긴 것 같아. 여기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여기. 우와. 진짜.
여기야?
여긴 것 같은데? 여기 아닌가? 여기 아니야.
아니야?
어, 아까 거기야. 그, 헷갈리면 안 돼.
조그만데? 다시 나가?
어, 거미줄.
이대로 나가?
아니, 아까 그 길로 가야 돼.
이 길 말고?
아니야. 이 길인가?
아니야, 거기 아니야. 이쪽이야. 여기. 무서워.
뭐가 있어?
아니, 거리 있어. 길이 있어.
사람 살려! <laughs>
<laughs> 어때?
재밌다.
아우.
어!
Oh my God. 어, 여기 양갈래야.
또! 그거 좀 내려, 그 거미, 어, 내가 볼게. 어, 여긴 것 같아. 어.
처음 봤지?
Oh my God. Oh my God.
맞니?
아!
맞아?
<laughs> 찾았다.
아, 씨! 어떻게 된 거야? 어디서 찾은 거야? 어! <laughs> 어떻게, 어디서 찾은 거야 도대체?
와, 씨, 한 시간 걸렸다, 한 시간. 아, 어떻게 된 거지?
여보, 어떻게 찾았어? 와!
한 시간 걸렸다, 한 시간. 레벨 쓰리 깨는데 한 시간 걸렸어.
아씨, 나무를 못 깼겠어. 아,
와, 한 시간 걸렸다, 한 시간.
어떻게 알았어, 여보? 난 아직도 모르겠는데.
와, 진짜.
야, 덕분에
와, 진짜.
어, 덕분에. 와, 우리 아저씨.
와, 진짜.